제가 이번에 준비한 연구는 가치 있는 땅으로의 변신 옥상 플랫폼 구축입니다. 우선 제목은 제가 플랫폼 구축이라고 거창하게 지어보았는데요. 주 내용은 옥상 관리 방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법론보다는 제시론에 가깝게 준비해보았으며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구나 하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발표 진행은 연구 개요, 연구 내용 및 수행 방안, 연구 관리 방안 및 기대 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연구 개요는 연구 배경, 옥상의 활용, 옥상의 관리, 연구 필요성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연구 배경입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 세계에서는 삼 위 고밀도 국가입니다. 또한 도시지역이 국토 면적의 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총 인구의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도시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즉, 좁은 국토에 많은 인구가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토지의 희소성으로 인해 여러가지 사회, 경제 및 제도와 정책 분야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는 경제개발과 고도성장으로 산업화와 도시화가 급격히 진행되었으며 이는 치솟는 지가에 의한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편법과 불법을 동반한 수평 수직적 팽창이 그 한계를 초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이렇게 무분별하게 관리되고 방치된 옥상은 비경제적 산물로 버려지고 있는데요. 옥상 공간은 도시 환-, 도시 환경의 한 구성 요소이고 미래에도 중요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옥상이 현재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화에 따른 옥상 공간 활용입니다. 사진에 보시면 주거지, 루프탑 카페, 루프탑 바 등 영업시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공기관, 공공청사 등에서 친환경 공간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연공원, 태양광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밀레니얼 세대의 새로운 놀이공간과 교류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실제로 공을 차고 있는 풋살장 사진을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이렇듯 체육시설과 옥상, 옥상 콘서트, 옥상 문화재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옥상 공간과 관련하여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수요가 존재하는데요. 이에 관련한 뉴스 기사들을 몇 개 발췌해 보았습니다. 우선 지자체 공공기관의 경우 친환경 공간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옥상 녹화 사업, 쿨루프 사업, 태양광 사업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도시화에 따른 옥상 공간 활용으로 국민에게 옥상 문화재, 체육시설 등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밝은 면도 있겠지만 어두운 면이 존재하는데요. 세 번째 기사를 보시면 인기 절정 루프톱 알고 보니 불법 건축물이라는 기사입니다. 즉 허가를 받지 않은 채 무분별하게 옥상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옥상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건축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건축물 대장의 표제부 우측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기를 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옥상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건축물 현황에 옥상이 아닌 옥상층으로 표기가 되었, 되어야 허가를 받은 뒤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옥상에 관한 조사는 민원 발생 혹은 신고에 의한 현장 조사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수조사의 경우는 많은 인력과 시간이 필요하기에 어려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불법 증축 등의 불법 건축물의 경우는 건물 내부를 통해 들어가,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거주자의 동의가 있어야, 있어야 하기 때문에 현장 조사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련 법, 음, 사업 등과 관련해서 연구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국가공간정보기본법 제일 장 제일 조 제이 장 일 항, 일 항에 근거하여 옥상을 지상의 공간정보로 판단하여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가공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천십구 년 식약처에서 옥외 영업 가이드라인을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올해는 내년부터는 옥외 영업에 대해서 전면 허용하겠다고 재발표하기도 하였는데요. 현재 이것과 관련하여 조례와 규정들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않고 있습니다. 또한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지역은 옥외 영업 금지 지역으로 지정하고 있는데요. 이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국토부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국 삼 차원 디지털 지도 등 디지털 트윈 핵심 기반을 구축 계획하겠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옥상도 지상의 한 공간으로서 함께 구축해야 할 필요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연구 필요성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신축, 증축한 건물들에 대해 전수 확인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존재하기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도시의 미닥지라 일컫는 옥상 공간에 대한 활용이 더욱 증대되고 있기에 그 관리 중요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무단증축, 용도 변경 등 불법 건축물은 화재 등의 안전성 측면과 소음 등 민원 측면, 민원 측면에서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축된 정보들은 옥상의 또 다른 활용 측면, 미래의 도시계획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서 분석 자료로 이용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연구 내용 및 수행 방안이 되겠습니다. 기본 컨셉과 모델, 분석 방안, 관리 방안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LX 공간정보 기술을 활용한 옥상 플랫폼 구축, 효율적인 옥상 관리 방안이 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우선 수요자 측면에서는 옥상 현황 등 수요자에 맞는 정보를 제공해주게 됩니다. 불법 건축물, 불법 건축물 문제, 옥외 시설 분포 현황, 특화 사업 등이 그에 해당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술적 측면에서는 LX에 내재된 드론 유에이비 기술, 에이아이 이미지 분류 기술, 지아이에스를 통한 분석 기술 등을 활용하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 LX 측면에서는 현재 사업하고 있는, 사업 진행하고 있는 빈집 플랫폼 사업, 국토 이용 현황 조사와 같은 유사한 속성의 업무를 지닌 공간정보 업무를 확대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수요자별 모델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항공사진, 드론 영상 등의 공간정보를 에이아이 분류, 에이아이 분류 기술, 지아이에스 분석, 수작업 분석 등을 통하여 옥상 건축물의 불법 여부 등을 불법 여부와 옥상 건축물의 현황 정보를 시, 시계열 정보로 제공해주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옥상 관리대장, 옥상 분포 지도 등을 통하여 통계 및 분포 분석을 하게 되고, 이는 옥외 영업 허용 가이드라인 설정이나 옥외 영업 금지 지역 설정 시 그 의사결정을 지원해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 특화사업, 관련 법규, 가이드라인 등 관련 정보를 취합하여 소유자별로 구분한 다음 제공해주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취득한 정보들을 어떻게 분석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왼쪽 사진을 보시면 제가 직접 항공사진을 캡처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옥상, 방수옥상, 두 번째는 자연공원, 세 번째는 태양광, 네 번째는 문화시설, 체육시설이 되겠습니다. 이를 영상 분류, 영상 분할을 통해 에이아이 학습하고 이를 분류해 주게 됩니다. 이 같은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의 차이점이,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 영상 분류의 경우는 한 가지밖에 분류를 해주지 못하고, 영상 분할의 경우는 다양하게 분류를 해줄 수 있기에 이 방법이 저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경우는 옥상의 현황 정보는 제공해 줄 수 있지만 옥상이 변화된, 변화됐다는 시계열 정보는 제공해 줄 수 없기에 다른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건 국토정보지리원 공간정보 오픈 플랫폼에서 받아본 연도별 항공사진입니다. 어, 제가 참조한 지역은 일 년 주기가 아닌 이 년 주기로 촬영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뭐 피피티 화면상에서는 정확하게 차이점 뚜렷함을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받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각 주기별 찍은 사진마다 촬영 시기나 촬영 환경 등이 다르기에 약간의 해상도, 선명도 부분에서 차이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받은 항공사진들을 제가, 제가 한번 직접 수작업 분석해봤습니다. 우선 증축, 개축한 건물이나 옥상 활용 용도가 변경된 곳을 위주로 제가 직접 찾아봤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는 기본 원래 방수 옥상을 쿨루프 사업을 진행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기본의 기존 옥상에 태양광을 새로 설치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옥상을 신축 혹은 증축하면서 쿨루프 사업과 태양광을 함께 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작업 분석을 해보니 많은 인력과 시간이 소요되겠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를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서 완성된 모델이 인력을 대체해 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지아이에스 분석을 활용한 방안이 되겠습니다. 우선 행정적 정보에 써둘 수 있는 소재지, 민원정보, 사건 정보, 위법 건축물 정보 등을 데이터와 텍스트화 해주게 됩니다. 이를 그 다음 단계는 시각화를 해주는데요. 시각화의 경우 점선면 중에 위치 정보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여 속성 정보를 점으로 한 다음 각각의 점을 배치 나열해 주게 됩니다. 이를 뭐 국토기본도, 지적도, 뭐 연속지도 등등 있죠. 이에 지도를 중첩하여 지도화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지도화된 정보들을 공간 분석하게 되고, 이 분석 자료들이 앞서 말씀드렸던 허용 가이드라인 설정, 금지지역 설정, 이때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옥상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한눈에 확인하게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분석한 자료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대장, 관리 대장, 두 번째는 분포 지도가 되겠습니다. 우선 제, 저는 세 가지로 나누어 서식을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옥외 영업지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옥외, 옥외 영업지의 경우 제가 생각하기에 민원 발생, 영업 허가, 활용 용도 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보시면 이렇게 관리 목록에 추가해 주었습니다. 물론 소재지, 지번, 건물번호, 위치 등은 공통된 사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거지입니다. 주거지의 경우 저는 건축물 대장과의 부합 여부, 위반 건축물 표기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거와 특화사업 대상, 쿨루프 사업이 가능한지, 태양광 설치가 가능한지 그게 해당하겠습니다. 그, 그 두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여서 목록에다 추가를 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공공기관, 공공청사의 경우는 이미 옥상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 있고, 있기 때문에 사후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공통된 사항에다가 현재 사용되고 있는 도면, 다음 실제 현황 사진 등을 첨부하여 이것을 주기적으로 갱신하여 관리하면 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으로 옥상 분포 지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도 보시면 제가 직접 이것도 수작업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면 이게 화면상 잘 보이진 않는데 불법 건축물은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었고요. 두 번째, 쿨루프 사업이 가능한 지역, 가능한 지역의 경우는 제가 흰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태양광 설치를 한 곳의 경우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주었고요. 마지막으로 옥외 영업지의 경우 노란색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옥상 분포 지도를 완성한 뒤에 이를 현황 분석 및 통계 도출을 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정도의 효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민원에 대한 대처가 용이하고 사고구역 집중관리로 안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환경 부분에서 쿨루프, 녹화 사업 등 그 기대 효과를 분석하기에 용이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연구관리 방안인데요. 구축 단계, 구축 전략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플랫폼 구축은 저는 네 가지 단계로 일단 나누어 보았는데요. 물론 이 네 가지 단계 중 사-, 필요, 필요한 필요 및 상황에 따라 간소화 및 제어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구축까지 가지 않고 단순 관리 차원, 관리 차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제가 플랫폼을 구축한다면 어떻게 구축할 건지에 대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기초 단계로 우선지구를 선정하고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도화, 예시 모델 개발, 편의성 고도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시범사업지역 설정, 프로세스를 장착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해주게 되겠습니다. 우선 우선지구의 경우는 선정 기준을 설정해줍니다. 이를 각 기준이 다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를 가중치를 설정해주고요. 이를 지역 구역별 등급화, 뭐 일에서 십 등급, A에서 Z 등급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 분석 방안은 학습 완료된 에이아이, 지아이에스 공간 분석 중 효율성이 뛰어나고 각 정보에 맞는 분석 방안을 선정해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예시 모델 개발 단계로서 앞서 말씀드렸던 옥상관리대장, 옥상 분포 지도 등이 되겠습니다. 또한 관련 법규, 조례 및 정책 모든 정보들을 취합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범사업 단계로서 현재 드론 영상 등 영상 정보를 가지고 있는 제조자 지구 혹은 우선지구 중 선순위 등급을 가진 지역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한 후 프로세스를 장착하게 되는데요. 프로세스는 아까 말씀, 관리 방안에서 말씀드렸던 옥상 분포 지도에 각 옥상을 클릭하면은 각 옥상 대장 정보와 관련 정보들이 나타나게 이렇게 한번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 이제 플랫폼 정착 단계는 제가 한번 그냥 예시 화면으로 만들어 본 건데요. 처음 기본 컨셉 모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정보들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만 일단 넣어보았고요. 다음 이제 수요자별 되겠습니다. 수요자별로 자기가 어떤, 어떤 정보를 얻고자 하는가, 그럼 이걸 클릭하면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만약에 구현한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 옥상 플랫폼 또는 옥상의 효율적인 관리가 어떤 기대 효과를 가져다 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많은 인력과 시간이 필요한 현지 조사를 대체해줍니다. 그리고 민원, 도시, 환경, 안전 측면에서도 그 기대 효과를 누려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분석 자료는 규정 변경, 조례 제정 시에 도움이 되며 표준화된 교정, 규정과 조례는 혼란을 방지하고 국민 만족도를 상승시켜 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가용 토지 부족한 우리나라에서 옥상 공간은 아주 중요한 공간이며 미래의 도시계획에 있어서 기초자료의 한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들 이제 도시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 시골에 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옥상에 올라가 보셔서 이제 도시를 내려다 보시면 이제 옥상이 숲이자 바다랄 만큼 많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물론 밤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낮에는 엄청나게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옥상 건물들이 많은데요. 미래에는 잘 관리를 해서 깨끗한 옥상의 숲이자 바다가 되기를 바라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